안녕하세요 여러분, 블루베리입니다. 겨울이 되니까 좀 목감기가 심해졌네. 목감기가 되나? 어쨌든 아주 오래전에 올렸던 살짝 거품 같은 애교 있었잖아요. 그 아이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일단 준비물은 커터감 준비해 주셔도 되고 안 준비해 주셔도 돼요. 그거 자를 거. 그리고 이거 섞을 거. 그리고 물. 그리고 아이폰 물 쓰러져가지고 이렇게 생긴 어머나! 쓰러지면서 얘 계속 물을 뱉어요. 이 끝에 살짝 묻었죠. 이렇게. 잠시만요. 이거는 제가 그냥 갖고 있을게요. 쓰러져가지고 계속. 이게 뭐냐면 이 물풀이에요. 물풀. 그리고 필통이 아니라 이 안에 있는 고체 형광펜이에요. 네, 이렇게 있어요. 저는 두 개가 아니라 저는 색깔을 고를 건데요. 색깔을 무슨 색깔로 고를 거냐면 전 저번인가요? 예전 영상에서 만든 것처럼 이걸로 사용하겠습니다. 그때는 거품 살짝 났어요. 너무 열정적으로 섞어가지고 이번엔 날까봐요. 이게 나중에 되면 마분이 살짝 생겨요. <clears throat> 아, 하나 빼먹었어요. 소다가 필요해요. 잠시만요. 네, 소다를 가져왔어요. 전 이렇게 가져왔어요. 귀여워가지고 너무 불 같아가지고. 네, 그러면은 한번 시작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네, 이거 있잖아요. 아이폰 물. 제가 물을 왜 준비해달라고 했냐면은 이게 아이폰을 우리실 분들은 그거 해야 돼가지고 그거 우릴 때 아이폰을 그냥 그거 준비해야 돼가지고요. 그래도 준비하라 했던 거고, 만약에 아이폰 물이 이렇게 있으시면은요, 그냥 물은 필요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거치대가 없어가지고 <laughs> 아직은 용돈이 부족해서 아직은 없어요. 거치대가. 어머, 됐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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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, 됐다. 없어가지고 지금은 좀 한 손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 아이폰 물의 양은 원하고 싶은 만큼, 난 이만큼을 만들겠다 싶은 만큼. 잠시만요. 아, 그 준비물이 하나 더 있어요. 휴지. 흘리면 닦아야 되니까 휴지가 필요해요. 얍!
안 돼! 그러지 마당! 얍! 뭐지? 아니군. 일단 이거 뚜껑을 잠가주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뚜껑을 닫고 따라줬는데요. 이거는 그냥 이렇게 비로비로 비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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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우리물이랑 똑같은 거예요. 거치대를 사면은 제가 그거 거치대로 활용해서 할게요. 어머, 빛을 안 받아 얘가. 됐다. 그 다음에 이거에 이제 이거 핑크색을 넣어줄 거예요. 넣어줄게요. 근데 잠시만요. 초점이 안 맞는데? 뭐지? 초점 맞추고 올게요. 네, 초점을 맞췄어요. 이제 이거 제가 구입을 했어요. 다 써가지고 무식하게 그냥 다 써가지고 이거를 이제 넣어줄 건데요. 제가 지금 한 손밖에 못 쓴다 했잖아요. 이게 <sniffs> 그게 뭐시기냐. 거치대가 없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거를 잘라서 넣어주고 올게요. 전 커터칼을 이용해서 잘라줄게요. 네, 이거는 그냥 하나도 안 빼고 그냥 원래 새 거는 이렇게 살짝 뾰족 튀어나와 있잖아요. 그거를 그냥 이만큼 그냥 딱 여기 맞춰서 툭 잘라줬는데 <clears throat> 이 섞을 때가 좀 좋으라고 이렇게 나눠서 넣었어요. 이제 이거 닫고 섞을 거를 이용해서 섞어줘야 되는데요. 섞을 보여주고는 싶어요. 근데 제가 한 손밖에 못 쓰잖아요. 그래도 보여는 드릴게요. 조금. 이렇게 섞으면 섞을수록 핫핑크 색깔인가? 그렇게 나오잖아요. 이걸 이제 빨리 하고 싶으시다 그러면 전자레인지에다 똑 하고 돌리면 돼요. 야, 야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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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어쨌든 이거 저는 이거 색깔을 이용했기 때문에 저는 이게 굳는지 안 굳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이렇게 섞어주고 올게요. 뿅. 네, 이렇게 양이 좀 줄었어요. 왜냐면 제 전자레인지에 그냥 무심코 돌렸어요. 근데 30초를 그냥 안 보고 돌리니까 팍 하고 터진 거예요. 부풀어 올라가지고. 어머, 색깔 쭈쭈쭈 터진 거예요. 그래가지고 좀 양이 줄어들었는데요. 근데 이제 이거 물풀을 넣어줄게요. 이 안에 물풀이 대용량으로 들어있어요. 잠시만요. 이 뚜껑 따고 올게요. 네, 일단 이렇게 있어요. 그리고 이것도 여기 끝에 있는 걸 닦아주세요. 휴지에.
닦아줬잖아요. 이게 진짜 물풀인데 이제 모르고 물이 이만큼 반이 아니라 여기 밑에만 살짝 채워진 줄 모르고 그냥 물풀 싹 하고 한 2개, 3개 정도는 넣었더니 갑자기 묽어진 거예요. 너무 아모스 물풀인데. 그래가지고 제가 이게 될지는 모르겠어요. 그때는 그냥 생 아모스 물 쭉 하고 넣은 거라서 잠시만 일단 넣고 올게요. 제가 썩는 것도 보여드리고 싶다만 이게 지금 거치대가 없는지라 이 물풀을 넣고 오겠습니다. 헐, 물풀은 엄청 많이 늘어났어요. 이게 얼만큼 느냐면은 이쪽 이게 이만큼이 아니라 이게 이번엔 거품이 아니라 그때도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게 좀 묽어가지고 좀 많이 넣어야 되겠다. 이게 많이 묽다. 이래 넣었더니 양은 불어나고 이거 다 되구나. 양은 불어나고 거품은 좀처럼 생기지가 않고 흑유흑유. 아이고. 그때는 거품을 없애려고 되게 노력을 했는데 그 거품이 뭔가 되게 매력 있는 거예요. 잡으면 살짝 찌리리릭 하고 소리가 뭔가 이런 소리가 나고 은근 매력 있었어요. 근데 이거는 뭐 그냥 액괴가 돼버렸네. 흑유흑유흑유. 그래가지고 한번 해보긴 해봐야죠. 이렇게 했잖아요. 이제 여기다가 소다를 넣어줄 거예요. 소다를. 저는 식소다를 사용할게요. 이렇게 해줍니다. 그리고 여기에 먼지가 들어가가지고 이 파란 색깔 먼지 땡아리가 있어요. 이거는 일단 액괴는 좀 약간 아까우니까 덜어주고, 이거는 샤랄랄랄랄랄라 하고 닦아주세요. 잠시만요. 얍. 자. 얍. 이 겉에는 휴지가 안 묻어있줘야 돼요. 안 묻어있죠? 이거를 이만큼 넣고 이만큼 넣고 이만큼 넣어줍니다. 섞어주세요. 섞어주고 올게요. 소다를 조금만 더 잠시만요. 소다를 조금만 더 넣어줄게요. 이게 한 꼬집 정도 넣어줄게요. 섞어주고 오겠습니다. 한번 섞어볼까요? 한 손으로? 도전! 도전! 안되겠다. 소다를 넣어주면서 양을 조절하면서 해줄게요. 이렇게 일단 소다를 덜어봤습니다. 이렇게 아직 완성은 아니고 미완성이에요. 소다를 좀 많이 넣어줄게요. 너무 묽어서 섞어주고 올게요. 네, 이거 여기 통에서 안 섞여가지고 이렇게 섞으니까 되게 잘 섞여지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다가 섞으려고 합니다. 거품이 또 생겼어요. 거품이 제가 하면 거품이 생기더라고요. 예, 너무 잘 된다. 소다를 되게 많이 넣은 것 같아요. 제 무작전 털어놨잖아요. 이만큼밖에 안 남았어요. 다시 섞어올게요. 너무 힘들어요. 네, 이게 섞어왔는데요. 이게 있잖아요. 섞을 때 제가 물을 거의 물 상태에서 흘려가지고 이렇게 손에 묻었어요. 근데 이게 마르고 나면은 핑크색이 아니라 주황색으로 변하더라고요. 되게 신기해요. 네, 지금은 안 묻어요. 이렇게. 이렇게 좀 찐득찐득할 뿐이지. 이렇게 동그라미 해가지고 톡 하면 안 묻어요. 네, 이렇게 해서 한번 해봤는데요. 저번에는 그냥 생 그거 뭐지? 물을 안 탄 아모스물 불로 해가지고 잘 됐는데 이거는 물을 타가지고 좀 제가 원래 아이폼을 되게 진하게 우리거든요. 근데 진하게 안 우리고 약한 걸로만 했더니 이렇게 됐지만 괜찮습니다. 소다를 좀 많이 넣으셔야 될 것 같아요. 재밌다. 제가 이거 다음번에 한번 제대로 됐을 때 한번 더 찍어가지고 이게 며칠 놔두면 되게 잘 하나도 안 묻거든요. 되게 좋아요. 그래서 며칠 놔두면 있죠. 있죠. 되게 안 묻고 좋은 아이인데 이게 소다를 좀 많이 넣으면은 냄새가 어휴 이렇게 됩니다. 아이, 냄새 진짜 심해져요. 아, 저요. 헷갈려. 제가 발음이 좀 안 좋아요. 이렇게 좀 만지고 나면은 이렇게 변하더라고요. 완전히 섞이면은 이렇게 살짝 진한 색으로 이렇게 됩니다. 네, 그러면은요, 안녕. 이제 이걸 끌 거고요.
어이구. 그럴 거고요, 여러분. 이게 제 출처이고, 제 출처인지 모르겠지만 안 봤어요. 이걸 안 보고 그냥 심심해가지고 마구잡이로 섞다 보니까 완성된 아이고요. 네, 그러면 이걸 만드실 때 주의할 점은 소다 없이 만들면 안 됩니다. 소다나 액괴 없이 만들면 안 돼요. 네, 그럼 안녕. 빰빰빰 안녕.